네, 3월 2일 5시 59분 꼭 워홀에 가는 날입니다. 짐 이빠이 많아요. 이빠이 이빠이. 노트북이랑 가방 들고 갈 예정입니다. 생각보다 양이 많진 않다. 네, 오랜만에 오는 공항은 여전히 사람이 많습니다. 밥 먹으러 왔습니다.
탑승을 시작하겠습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는 전용 라인으로 탑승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일본 갈 때는 외국 사람이 별로 없었던 데 같은데 외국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인데. 46A 손을 저기다 끼면 하늘에서 먹는 첫 기내식입니다. 14시간 비행 끝에 도착을 했다. 자, 런던 히드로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6시 45분 코치를 타야 되니까 밖에 나가서 런던 구경을. 한국 1시간이 뜨는데 캐리어 때문에 묶여있어요, 발이. 진짜 유튜버들 대단한 것 같아. 아니 진짜 이거 어떻게 이렇게 사람 많은 데서 유튜브 영상을 그렇게 찍는 거지? 기다리다 보니 6시 45분이 거의 다 됐는데 이거 맞는지 모르겠어요. 놓치면 인생 망하는데. 와. 네, 비행기 14시간에 버스 3시간, 택시에서 한 18시간. 네, 본머스 도착해서 하숙집에 왔어요. 뭔가 결국에 이렇게 왔습니다. 영국. 늦게 왔는데 저녁까지. 이건 치킨이고, 요거는 치킨이고 밥이고, 뭐 샐러드 같은 거, 감자. 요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감자가 아니래요. 내 입맛에 안 맞을 거라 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방을 좀 이따가 밥 먹고 방 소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유하. 영국에 있지 내가. 1인실 치고 굉장히 좋습니다. 화장실 이렇게 생겼고요. 뭐 저거 땡겨서 물 내리는 걸로 되어 있어. 이게 나가면 이중문 샤워실입니다. 요 선을 이렇게 당기면 불이 켜지면서 환풍구가 돌아가고 뭐 이렇게 돼 있어요. 꽤 잘 돼 있습니다. TV도 있어요. 지금 뭐 하려고 하냐면 전기장판. 추워요. 추워요. 춥나? 이 밖에 뭐가 있지? 경치를 볼 수 있나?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이네. 딱 샤워하고 뜨끈하게 딱 지져가지고 야사사사이 하면
Tomorrow.
아침입니다. 학교 가야 돼요 이제. 밥 먹으러 가봅시다. 어제 밥을 먹었던 식당입니다. 뭐 나쁘지 않다. 부엌이에요. 먹을 거가 있다. 잼이랑 핫초코 같은 거. 여기 가지고 요거 가지고 이제 해먹으면 된대요. 오믈렛, 계란 삶는 기계, 요거 토스트기. 이제 여기가 처리장, 창고. 여기다 아니 여기 집은 식기세척기를 쓰대. 유럽은 세제 물에 담가놓고 닦는 줄 알았는데. 네. 밥 갖고 왔어요. 영국식 아침. 이제 밖에 좀 나오니까 영국에 온 것 같은데 사실 아직까지도 영국에 온 게 잘 실감이 나지 않는다. 지금 마이너스 1도 정도니까 많이 춥네요. 이제 진짜 외노자가 되어버린, 사실 일은 안 하지만 본머스 첫인상? 여기 아직 여기 좀 골목길이라 잘 모르겠는데 아까 다시 도착했는데 갈매기가 아우 눈뽕이 그냥 미치겠네. 여긴가 봐요. 한번 네, OT가 끝났어요. 여기는 풀 로드라는 곳이래요. 풀. 오늘은 여기를 구경을 해볼 생각입니다. 확실히 아침에 비해서 해가 좀 드니까 따뜻하긴 하네요. 뭐하지 이제? 외톨이가 되어버렸어요. 유럽의 그거죠. Signature roundabout. 진짜로 거짓말 같았는데 영국 사람들은 lovely라는 표현을 많이 쓴다. 많이 쓴다고 말로만 들었는데 실제로 와서 들으니까 진짜 그냥 뭐 말만 하면 lovely요. 이게 어디까지 온 거지? 근데 이게 보통 항구 근처 도시면 바다 냄새가 나야 되거든요. 바다 냄새가 안 나. 근데 확실한 건 쉽지 않겠다. 지금 워홀 처음 왔으니까 그냥 워홀이 쉽지 않구나. 바로 일 구하러 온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지 이게? 영국의 골목은 조금 낭만이가 없나? 일본의 골목은 낭만이가 있는데 영국의 골목은 뭔가 낭만이가 없다 할까? 네, 요 병원이 이렇게 생겼어. 집처럼 생겼어 병원이. 그냥 아무것도 없는 줄 알았는데 밑에 내려오니까 스타벅스랑 테스코가 있네? 그냥 간단하게 테스코나 잠깐 들어갔다 나와볼까요? 그냥 이런 식으로 테스코에는 클럽 카드가 얼마인 거지? 지금 이제 오후 수업 끝나고 버스 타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2층 버스를 탔습니다. 2층 버스, 2층 버스. 이거네. 이렇게 다리 밑에 철도가 있다. 요런 건 좀 낭만 있긴 하네. 시내를 벗어나서 주택가로 왔습니다. 동아리 활동 하나 했어요. 요즘 계속 찍다 보니까 익숙해지는 느낌이긴 하네. 생각보다 영국의 신호등이 너무 없어. 길 건너가기가 좀 애매하달까. 저기로 가야 되는데 신호등이 없어. 뭐 어쩌라는 거지? 횡단을 할 수밖에. 이렇게 만들어놨어 도로를. 아니 이거 이게 영국이야? 이거 그냥 한국 그 저거잖아. 일단 확실한 거 하루 했는데 오늘 힘들어. 확실히 이게 영어로 말하고 생활하는 게 진짜 어렵진 않거든요. 정신적으로 힘들까요? 예, 그렇습니다. 집이 어디지? 집을 오늘은 마우스를 사러 가는 겸 영국의 슈퍼마켓 중 하나인 알디디 마켓을 가볼 예정입니다. 사실 알디는 독일 영국 회사인데 영국에서 지금 거의 독일 회사 두 개가 지분을 다 먹고 있대요. 식료품 위주로 취급을 해서 마우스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내는 거의 처음 나오는 느낌이라 일로 쭉 가면 나왔네. 바로 앞에 있네요. LD 들어보도록 할게요. 영국의 대형 마켓은 이렇게 생겼다. 69페니 하나에 4팩, 4개에 69페니면 얼마지? 레몬 4개 1,000원, 배다 배, 작은 배 6개에 1.3유로. 역대급으로 싸요, 야채랑. 빵도 있고, 좀 확실히 영국에 온 느낌이 나는데, 술도 종류별로 있고, 와인 같은 게 6유로. 6유로면 10,000원, 11,000원 정도? 마우스는 안 파는데 먹을 거 파는 건가 봐. 고기 스테이크 5유로, 4.5유로면 7,400원. 영국의 저렴한 마트 2등 리들을 나와서 영국 내 지분율 1위 알디라는 마트를 가보려고 합니다. 영국스러운 집들이 많이 보인다. 사실 잘 모르겠다, 영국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최대한 걸어 다니고 보려고 합니다. 영국 1등 마트 알디. 알디는 무엇이 다를까? 더 큰 것 같아. 아닌가? 비슷한가? 확실히 좀 다른 느낌. 야채나 과일 자체는 더 싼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뭔가 좀 잡화 물품을 팔고 있긴 한데 이런 건 하나 먹어볼까? 아이슬란드 스타일은 뭐지? 이거 맛있겠다. 피스타치오. 한 4,500원? 하나에 1,500원 정도. 테스코 익스프레스 라면도 파네. 한국의 맛이에요. 이렇게 커피 기계도 파네요. 약간 세븐일레븐 마냥. 리달인가 알디랑 테스코 싹 다 보고 집으로 돌아가는 중입니다. 역시나 했지만 마우스는 안 파는 걸로. 어디서 사지? 마우스는? 아니요.
영국의 개입니다. 영국의 개는 사나운 걸로. 이 마을이 조용하긴 합니다. 영국 음식이 맛있진 않아요. 피시앤칩스를 안 먹어보긴 했는데 맛있어서 먹는 거? 잘 모르겠어. 살려고 먹는 느낌인 것 같아. 그런 거 보면 참 한국이 미식의 나라가 맞다. 집 들어갔다가 잠깐 다시 나왔습니다. 지금 리들 옆에 아싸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판대요, 마우스는. 네, 아싸. 왼쪽이 기차역인가 봐. 본머스 기차 타고 여기서 런던도 갈 수 있는 건가? 아, 스와나즈 가는 버스도 있네. 일로 들어가면 되나? 오, 아까 갔던 두 개 마트보다 좀 더 큰 것 같아요. 오늘 그냥 영국 마트 투어네. 아까 앞에 갔던 두 개 마트랑은 비교했을 때 뭔가 조금 더 이런 생필품을, 야, 이제 홈플러스 느낌인데 약간. 이런 것도 있어. 뭐야, 딸기맛 물, 후르츠 맛, 수박 맛. 뭐야 이건 또. 약간 일본처럼 과일맛 물 나는 게 있어. 여러 가지 있네요. 음료수도 개 많아. 네. Electronic devices. 오, 게임 축도 파네. 찾았습니다. 마우스를. 여기 좀 뭔가 좋아 보이는 마우스가 있는데. 아사다에서 만든 마우스인가 보다. 근데 10유로. 10유로라. 10유로면 얼마야? 18,000원. 이거는 7,000원 정도 하는 거. 네. 마트에서 물이랑 과자 사고 가는데 너무 무거워가지고 씨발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요. 뭘 이거 9리터를 들고 가니까 너무 멀어. 빨리 오세요. 자, 마우스 네, 샀어요. 12,000원짜리 마우스랑 2,000원짜리 과자. 약간 이거 노브랜드 구운 양파. 그리고 이 물 때문에 15분 걸리는 거리를 30분 걸렸어요. 이거 들고 오느라. 확실히 지금 7시 반인데 밖에 이렇게 보면은 어두워서 이제 내가 볼 때 8시쯤 되면 밖에 못 나가겠어. 또 마우스 샀다. 너무 많아야 할게. 영국 계좌도 만들어야 되고 GP도 등록해야 되고.